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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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뭐 독 걸렸니? 개멍청해 보이네. 바늘 미사일! 아, 내가 어. 자, 여러분, 오늘 할 게임 포켓몬스터 레전드 za. 자, 스타팅 제외 룰렛을 돌려서 룰렛에 나오는 타입으로 파티를 구성해서 플레이를 해볼 겁니다. 여러분, 자, 가봅시다. 준비 오케이. 너희들 이번 영상에도 출연하는 거다. 이번 미션은 멤버 모집이야. 호텔 Z의 홍보 영상을 보고 모인 손님 중에서 괜찮아 보이는 사람을 스카우트 해보자. 빙고! 관광객의 도움을 좀 받고 싶은데 잠깐만 도와주라. 그럼 촬영을 시작할게. 어라? 네 여행 가방은 어디 갔어? 에? 아, 저 도둑놈 모임! 나는 사람 돕는 일이 취미니까 너에게 길을 제시해줄게. 그럼 함께 싸울 포켓몬을 골라봐. 저는 방송인이니까 치코리타를 고르도록 하겠습니다. 몸통 박치기! 꼬리 흔들기! 살랑살랑. 몸통 박치기! Good! 가방은 돌려주겠어. 판장도 반성하고 있다고. 그럼 이만. 처음 하는 승부에서 이기다니 굉장하다. 너희가 만난 건 운명인 게 아닐까? 치코리타, 넌 내 거다. 그럼 바로 포켓몬을 잡으러 가볼까? 한 마리만 지니고 있으면 불안하잖아. 방금 택시디에서 나온 건 화살꼬빈이란 포켓몬이야. 일단 저 아이부터 잡아보는 게 어때? 예? 예! 어? 이런 식으로 함께 싸워줄 포켓몬을 늘려가면 금방 강해질 거야. 자, 그러면 이쯤에서 이쯤에서 굴려보도록 할까요? 자, 여기 자, 벌레 타입을 추가해달라고 하셨죠. 하나, 둘, 셋, 다섯 번. 만약에 이제 벌레가 나오면은 잠깐 줄이는 걸로 할게요. 알겠죠? 자, 나의 두 번째 파트너는 과연! 제발, 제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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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벌레 타입이 걸렸고요. 첫 번째 그 벌레 타입을 한 칸 지우고 다시 돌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세 번째 파트너! 제발, 제발. 벌레는 아니지. 벌레는 아니지. 좋아, 좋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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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세 번째 파트너는 얼음 타입입니다. 비행! 불꽃! 따! 바위 타입! 아무튼 일단은 엔트리가 엔트리 파티가 정해졌으니까 자, 나가서 해볼까요? 미르 생활에는 좀 익숙해졌어? 특이한 말이라 좀 당황스럽지? 승급전에 대해 안내드립니다. 랭크 Z, 트레이너 포르넬. 당신의 승급전 상대가 결정되었습니다. 랭크 Z, 트레이너 잭.
와! 잭! 왜 쟤는 랭크가 J가 아니야? 잭인데. 승급전에 참가하기 위한 자격 같은 거야. 티켓 포인트를 모으면 za 앱에 티켓이 표시돼. 티켓 포인트를 모으려면 배틀존에 모인 로열 참가자를 이겨야 해. 그럼 바로 배틀존으로 가보자. 아이, 금방이지. 이 정도 이기지 그냥. 어? 아니 이게 선 넘네? 몸통 박치기! 몸통 박치기! 컷! 허접이네? 뭐야, 한 마리만 잡아도 삼백오십 점이나 줘? 허접이잖아. 아! 내가! 내가 먼저 때렸는데! 야, 뭐 독 걸렸니? 아, 치코리타, 너 독 걸렸니? 잠깐만. 몸통 박치기! 차밍 보이스! 어? 오케이. Good! 티켓 포인트가 천 포인트를 돌파했습니다. 승급 전용 챌린지 티켓이 지급되었습니다. 개꿀. 자, 그럼 승급전을 시작해볼까요? 드라이버 잭이 승부를 걸어왔다. 야, 돈. 이 자식 감히 치코리타 앞에서 야, 돈을 꺼내? 너 재능 없어 이 자식아. 나뭇잎! 죽어라 그냥 너는. 마지막 한 마리가 패배하면 계속 Z랭크. 저는 이 아이를 믿겠어요. 그래. 피카. 어휴, 잘못 믿었는데. 전기 쇼크는 풀타입에게 위력이 어 치코리타 앞에서 피카츄 내면서 얘를 믿는다? 그니까 네가 Z인 거야. 포르넬의 승리를 확인했습니다. 축하합니다. 승급 절차를 진행합니다. 아, 물론 잡아도 못 쓰긴 하는데 잡아놓고 싶은데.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Good. 근데 이 게임 좋은 점이 하나 있어. 이거 기절시켜도 잡을 수 있다는 거. 지금이야! 뽕, 뽕, 뽕. 찰칵. 물대포! 뿅! 당신이 마티에드 씨의 대리인이군요. 전 포켓몬의 진화에 관심이 있어요. 피카츄를 주실 수 있나요? 어? 헤라클레스를 준다고? 메가진화까지 가능한? 띵! 예스얀으로부터 부하... 이름이 어떻게 부하? 포르넬의 승리를 확인했습니다. 그럼 승급 절차를 진행합니다. 오!
포르넬! 지금 그 주변에 내가 찾고 있는 포켓몬이 있다던데 진짜야? 제드! 어, 맞네! 지가르데네! 아, 놓치면 처음부터 다시 하는 건가요? 어, 빨리 오세요, 빨리 오세요. 나 놓칠 것 같아. 인코스, 인코스. 어, 됐다. 어? 잠깐! 포르넬, 그 앱솔에게는 폭주 메가진화라는 현상이 일어난 거다. 폭주 메가진화에 대항하려면 메가진화의 힘을 다뤄야 한다. 폭주 메가진화 포켓몬과 싸우려면 메가진화의 힘이 필요하다. 네게 건네준 메가링으로 메가파워를 모으거라. 오! 진화해! 간다! 메가 루카리오! 캬, 왔다! 불릿 펀치! 파동탄!
Nope, nope, nope.
루카리오! 불릿 펀치! 갈겨! 불릿 펀치! 바위 깨기! 후! 포르넬, 너는 정말 굉장한 트레이너야. 폭주 메가진화를 진정시키다니 이게 얼마나 대단한 일인지 알아? 제트의 로열 승급전에 폭주 메가진화 대응까지 많이 지쳤을 테니까 호텔 제트로 돌아가서 쉬자. 여기 뭐 얼음 타입 있나? 한번 슬쩍 둘러, 둘러나 볼까요 여기? 어? 하필 얘야? 아니 바닐부티 별론데. 아무튼 일단은 파티가 완성이 됐습니다. 자, 진화 한 삼십육 대. 와, 진화한다! 좋아! 좋아. 주위의 메가파워 농도가 급상승 중. 경고. 현재 확인 중인 개체의 폭주 메가진화가 발생합니다. 개멍청해 보인. <clears throat> 나와봐. 으악! 바늘 미사일! 섀도우 클로! 바늘 미사일! 먹어 먹어! 냠냠냠냠냠냠냠냠냠. 진화해! 야, 메가 헤라클로스 가라! 섀도우 클로! 바늘 미사일! 아, 내가 어? 아, 내가 다 가라! 메가니움 너밖에 없다 믿을 건 역시! 메가니움 진화해! 메가 와씨 못생겼어! 기가 드레인! 기가 드레인! 리프 블레이드! 야, 메가니움 죽질 않아 이 녀석! 기가 드레인! 좋아! 메가니움 그거야! 차밍 보이스! 컷!
캬, 미쳤고. 자, 아무튼 여러분, 오늘의 포켓몬스터 레전드 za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안녕, 유바.